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스마트 생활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세상 쉽게 QR 체크인 하는 방법입니다. 이놈의 코로나 도대체 언제쯤 종식될런지 아직도 그냥 여기 다, 여기저기 다닐 때마다 그냥 QR 체크인 해달라고 난리죠. 근데 거기서 또 하필이면 또 QR 체크인 하려고 하면 또 잘 안 되고 또 뒤에 막 줄 서 있고 난리가 납니다. 그쵸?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아주 세상 쉽게 QR 체크인 하는 방법 지금부터 군더더기 없이 아주 스마트하게 깔끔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톡 열어서 어, 아래에 그 오른쪽 끝에 가보면 점점점 있죠. 어, 그거 누르시면은 음, 지금 그걸로 들어온 거거든요. <laughs> 예, 지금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른쪽 제일 위에 보시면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실험실이라는 게 있어요. 두 번째 실험실 들어가시면 쉐이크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쉐이크 기능. 쉐이크가 뭐예요? 흔들흔들. 스마트폰을 흔드는 기능이거든요. 쉐이크 기능 꺼짐이라고 되어 있는데 눌러보시면 QR 체크인이라는 게 있어요. QR 체크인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뭐냐면 스마트폰을 지금부터 막 흔들어 제껴 보세요. 자, 흔들어 제껴 보면 바로 QR 체크인, 아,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 중에 아마도 QR 체크인이라고 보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게 선택이 돼 가지고 흔들면 네, 이렇게 이제 코드 스캔이라는 게 뜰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짜증나요. 다 된다는데 왜 나만 안 되는 건지, 그쵸? 그래서 쉐이크 기능 눌러서 QR 체크인을 하면 되는데 이 화면 자체가 안 뜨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는 이 실험실 밑에 버전 정보라는 걸 확인해 보세요. 지금 저는 구 점 이 점 육이니까 되는 건데 여러분들 이거보다 버전이 낮으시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로 가셔서 카카오톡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네, 여기 업데이트라고 뜰 텐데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어도 여기 열기라고 보이는 경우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업데이트라고 보여지죠. 업데이트를 당당하게 해버리십시오. 그러면 이제 들어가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쉐이크 기능의 QR 체크인을 선택하는 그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QR 체크인 할 일이 있으면 카카오톡 실행해서 흔들어 제껴 버리시면 바로 QR 체크인 할 수 있는 코드가 뜨니까요. QR 체크인 띡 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스마트했죠? 구독과 좋아요 제발 좀 스마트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